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멀리 떠났다 주께로 돌아온 저희들이 주님의 뜻을 쫓아 살며 또 주님을 떠나 있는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하기 원합니다. 오직 말씀으로 복음으로 충만하여 하나님 앞에 그리 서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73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73장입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그 귀한 세월 보내고 이제 옵니다. 나 뉘우치는 눈물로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죄에 매여 고달파 이제 옵니다. 주 크신 사랑 받고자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이 병든 마음을 고치려 이제 옵니다. 큰 힘과 소망 바라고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날 위해 죽임 당하신 믿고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16장 13절에서 15절, 마태복음 9장 37절 38절 말씀 보겠습니다. 신명기 16장 13절입니다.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마태복음 9장 37절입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는 초막절이 담고 있는 물리적인 이 추수의 기쁨을 넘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적 추수의 사명을 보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감사와 기쁨을 누리는 삶과 더불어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할 사명자의 삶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막절은 한 해의 농사철이 끝나는 가을에 지켜지는, 그래서 수장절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것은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지켜지며 풍성한 수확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그래서 모든 소출을 이제는 곳간에 드린 그것을 기념하는 감사의 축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축제를 지킬 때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명령하셨는데, 그 기쁨을 자녀, 노비, 레위인, 객, 고아, 과부와 함께 나누라고 명하셨습니다. 이 절기는 우리의 모든 풍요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음을 고백하는 동시에 그 은혜를 소외된 이웃과 함께 나누라는 공동체적인 교회적인 나눔의 축제였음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경험했던 농사철의 추수를 비유로 들어 영적인 추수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여기서 추수할 것이란 바로 구원받을 영혼들을 의미합니다. 세상에서는 여전히 예수님을 알지 못해 방황하는 수많은 영혼들이 있고, 그들을 복음으로 인도하는 것이 바로 가장 고귀한 영적 추수라는 것이죠. 초막절의 기쁨이 풍성한 수확에서 오듯이 영혼 구원의 기쁨은 세상의 어떤 즐거움과 비교할 수 없는 하늘의 즐거움, 기쁨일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구원의 열매를 맺고 그 기쁨을 세상에 전하는 영적 추수꾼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때때로 영적인 안일함에 빠져 이 사명을 외면하곤 합니다. 예수님은 은혜로운 순간에 머물고자 했던 제자들의 태도를 경계하셨듯이 우리도 영적 무감각과 안일함을 가장 경계해야 합니다. 이 땅은 여전히 영적 전쟁터이고 사탄은 영혼들을 지옥으로 끌고 가고자 안달이 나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얻은 평안함은 그저 누리고 즐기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을 감당할 힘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땅에서 안락한 삶에 머무르지 않고 영적 추수꾼으로 부르심을 따라 사명을 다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은 영적인 안일함에 빠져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영적인 추수꾼으로서의 사명은 어떻게 감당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주변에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추수해야 할 영혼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을 영원한 구원의 관점에서 재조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초막절의 기쁨과 감사를 누리는 동시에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며 우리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추수꾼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복음 안에서 얻은 기쁨과 감사를 이웃과 나누고 진정한 이 초막절의 정신, 감사와 나눔과 베품의 정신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절기의 이 깊은 의미를 깨달아 하나님 안에 감사와 더불어 나눔과 베품의 즐거움이 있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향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온전한 절기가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며 이 땅의 추수뿐 아니라 영원한 영혼의 추수를 우리가 꿈꾸며 그것의 기쁨을 누리는 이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오늘 말씀으로 함께 같이 기도하십시다. 오늘 붙든 말씀 같이 기도하고 오늘 말씀으로 깨닫게 하신 것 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주시는 교훈 또 명령, 사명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절기의 의미를 생각하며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추수와 구원의 즐거움과 기쁨 속에 서게 주님 도우시고 인도해 주옵소서.